광복 칠십 주년을 기념해 통일의 염원을 담은 통일 아리랑 합창 행사가 전국 곳곳에서 열립니다. 정부가 아닌 순수한 민간 행사로 통일 주제에 맞게 우리의 소원과 민요 아리랑을 개사한 노래가 울려 퍼질 예정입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강성명 기자, 행사가 시작됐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전남 고흥 우주발사 전망대 인근의 통일 발원지 공원입니다. 지금 뒤로 보이는 곳이 바로 지금 대합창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통일 아리랑 부르기 대합창 행사는 조금 전인 오후 여섯 시부터 진행됐습니다. 이곳에는 직장인으로 구성된 고흥합창단 등 지역민 삼백여 명이 모였는데요. 통일 아리랑과 선구자, 우리의 소원 등 통일의 염원이 담긴 노래 세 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통일 아리랑은 하정열 전 대통령 국방비서관이 민요 아리랑을 개사한 것입니다. 남북한 주민이 함께 부를 수 있고 평화 통일도 이룰 수 있다는 염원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전남 고흥에서 국내 처음으로 통일기금 모기 운동을 전개한 발기인 서른세 명도 참가해 뜻을 함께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 광복의 뜻을 담아 밤 여덟 시 십오 분에 서울과 제주 등 전국 열 개의 도시에서 이루어집니다. 징용된 재일동포의 유골이 잠들어 있는 도쿄 국평시와 사할린, 엘에이 등 세계 곳곳에서 우리의 소원을 합창하는 음악제도 열립니다. 내일 저녁 일곱 시 오 분에는 강화 마니산에서 성화를 채화한 뒤 명소 일곱 곳을 돌고 칠십 분간 카퍼레이드를 펼치며 광복 칠십 주년을 기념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전남 고흥에서 티비조선 강성명입니다.
지난 주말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전국적으로 다양한 경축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광복절인 팔월 십오일 저녁 여덟 시 십오 분에는 우리나라는 물론 해외에서도 우리 전통 민요인 아리랑이 함께 울려 퍼졌는데요. 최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민족의 가락 아리랑이 공연장 가득히 울려 퍼집니다. 통일의 염원을 담아 가사를 바꿨습니다. 광복 일흔도를 맞아 서울을 비롯한 전국 각 지역과 도쿄, 사할린 등 해외에서 동시에 아리랑 합창이 진행됐습니다.
혼자 꾸는 꿈은 꿈으로 끝나요. 그러나 우리가 삼천만, 오천만, 팔천만의 꿈은 꾸면 반드시 저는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십이 년 아리랑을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으로 등재했고 이어 이천십사 년에는 북한도 아리랑의 유네스코 유산 등재를 성공했습니다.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불리지만 이처럼 남과 북에 모두 익숙한 전통 민요인 겁니다. 이를 통해 한민족 통일의 뜻을 모아보자는 취지로 수많은 시민들이 합창에 참가했습니다.
분단된 아픔이 있잖아요. 근데 혈육지간에 같이 그 끌림이 있어요. 근데 그 끌림의 매개가 뭐냐면 소통인데 그 소통을 어, 이 가장 문화적인 호흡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이와 함께 우리의 소원은 통일 합창 등 통일을 기원하는 메시지가 전 세계 곳곳에서 메아리쳤습니다. 케이티비 최영은입니다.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통일을 염원하는 아리랑 국민대합창법회가 청계사에서 열렸습니다. 통일 아리랑 조직위원회 주최로 어제 청계사에서 열린 행사에는 정정희 공동위원장 등 사부대중 사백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사부대중은 태극기를 흔들며 통일 아리랑을 함께 부르고 이념과 사상을 떠나 통일의 바람이 일어나길 기원했습니다. 청계사 주지 성행 스님은 오늘 부른 아리랑이 통일의 새로운 시작을 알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